최경주가 신기의 서드샷을 날린 십팔 번 홀의 이 작은 섬은 오늘부터 팬들 사이에서 최경주 아일랜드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.
이번 주 뭐 다, 다 좋은데 그 아일랜드 그 조그만 거, 어, 그거는, 어, 평생 못 잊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저기 섬에 섬에. 잠깐만, 저기를 어떻게 돌아야지?
아, 어, 어. 아, 우승 안 했어. 큰일 날 뻔했네. 와, 멋있다. 고맙, 고맙습니다. 감, 감사합니다. 와.
오늘 우승 축하드리고요. 우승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.
세컨 샷 한 순간 저는 이제 물에 들어간 걸로 저는 알고 이미 발을 떼려고 하는데, 어, 갤러리 측, 갤러리 쪽에서 오 하면서 이렇게 뭔가 괜찮다라는 그런 액션이 나와서 어, 그쪽에 뭐가 있나 보다라고 갔는데 어떻게 거기다 그, 그 아일랜드에 잔디를 이렇게 심어가지고, 어, 딱 그게 있었는데 그거를 쭉 밀어주면서 스핀 없이 계속 굴러가게 해줘서 이게 쓰리 피트에 붙어가지고, 어, 그 연장을, 제 연장을 만든 게, 아, 하나의 오늘 이런 좋은 결과가 나왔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연장 끝에 오늘 이번 주 뭐 다, 다 좋은데 그 아일랜드 그 조그만 거, 어, 그거는, 어, 평생 못 잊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
방송 인터뷰에서 끝나고 나서 굉장히 감정이 많은 북받쳐 오르는 모습을 보였는데 그 순간에 어떤 그 감정, 어떤 생각이 많이 드셨는지.
골프를 뭐 진짜, 어, 이, 이해하기 어렵잖아요. 어, 어떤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, 어, 정말 저는 우승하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더 이게 간절해지는 거죠. 몸은 더 부담은 되고, 어, 그렇지만 기도했어요. 주님 나 우승하고 싶다고. 그래서 그 아일랜드가 그거 있었는지 몰라요, 사실. <laughs> 암만 생각해봐도 저는, 어, 해석이 안 돼요. 인간의 생각으로는 하나님 뜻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치긴 했는데, 정말 이런 극적으로, 어, 이렇게 우승이 된 거는 이거는 내가 한 게 아니고, 어, 정말, 어, 하나님의 뜻대로, 어, 하신 거다 생각합니다.
유럽, 미국, 한국 삼십 번의 우승 중에서 오늘의 우승이 어떤 것 같아요? 오늘의 우승.
저는 한국에서 우승할 때 이렇게, 어, 감정이 이러질 않았어요. 건방지게도. 그때는 철없을 때라 뭐 다 잘난 줄 알고, 어, 이번 우승이 저의 발전과 앞으로의 제 삶을 확실히, 어, 변화를 시킬 수 있는, 어, 그런 대우승이라 생각합니다.
네 번째 우승을 가져다 준 그 작은 섬이 앞으로 이곳의 랜드마크가 될 것 같은데 혹시 이름을 붙여주신다면?
케이제이에이치 아일랜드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